오늘은 그러므로 나는 아버지께 무릎을 꿇고 빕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에베소서는 처음 1장부터 3장까지는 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요. 4장부터 6장까지는 삶의 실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쓴 다른 서신서도 비슷한 구조입니다. 전반부에는 교리에 대해서, 후반부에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바른 지식에 근거한 바른 행위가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은 3장 14절 이하는 교리 부분의 마지막 파트입니다. 4장부터는 이제 삶과 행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교리의 마지막 부분이면 어떻게 보면 그동안 가르쳤던 모든 어떤 핵심 진리, 교리 이것의 가장 봉우리다, 피크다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읽은 3장 14절 이하는 기도입니다. 교리의 마지막, 교리의 최고봉이 바로 기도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기조가요, 1장부터 3장에서도 계속 이어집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이 일하심 그런 그 교리에 대해서도 이야기하지만 그 순간마다 찬양과 기도가 멈춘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그 일들, 좀 요약해서 말하면 교리라고 할 수 있는데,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교리 강해의 마지막은 항상 찬양이며 기도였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좀 묵상하면서 본받을 점이 있는 거죠. 우리가 뭔가 좀 안다고 생각하고 성경에 대해서 뭔가 좀 안다고 생각하면 절대 우쭐대거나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그건 잘못된 신앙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제대로 안다면요, 반드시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알게 되면요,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이제 3장의 마지막은요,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고 찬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14절과 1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바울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빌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방인을 위한 사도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던 이방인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음을 선포하던 사람입니다. 이제 그가 모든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의 가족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사도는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이 이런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이때까지 1장에서 3장 동안에 가르치고 했던 모든 교리의 요약본으로 하나님 이들이 이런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런 성도가 되게 해 주십시오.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어요. 어떤 기도를 했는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그 기도의 제목들이 에베소 교인들뿐 아니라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성취되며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베소서 3장 이 교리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서 과연 어떤 기도를 했을까 두 가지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에베소서 3장의 기도는요, 우리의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1번 함께 읽겠습니다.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기를. 16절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그렇다면 속사람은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본다면 속사람이 있으면 겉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요, 겉에 해당되는 것은 어떤 겁니까? 뭐 피부, 혹은 뭐 눈썹, 뭐 키, 또 얼굴 중에서도 코높이, 뭐 이런 게 이제 그 사람 아닙니까? 그걸 좀 잘 관리하려면은 마사지도 한 번씩 받아야 되고 팩도 좀 발라야 되고 점도 좀 빼줘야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사람을 잘 관리해야죠. 근데 여러분, 우리의 겉사람은요, 사실 생명을 유지하는 데는 그건 별로 상관없습니다. 그냥 조금 더 보이기 좋고 안 좋고 이런 차이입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뭡니까? 겉에 보이는 것보다 어디 겁니까? 속이 더 중요하잖아요. 우리 몸을 보면 심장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근데 다른 데는 이제 겉에 있는 것은 고장나면 뭐 부러지면은 그냥 기부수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심장이 잘못되면 즉사하잖아요. 간도 마찬가지고 콩팥, 뇌. 그래서 국가에서도요, 건강검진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초음파도 찍고 뭐 위검사도 하고 또 대장 내시경도 하고 채혈을 통해서 뭐 간 수치 같은 것도 좀 알아보고 속사람에 신경을 쓰는 거예요. 국가도 그걸 알아요. 근데 여러분, 국가 건강검진에서 눈썹 문신 해주는 거 있습니까? 해주면 좋겠어요. 점도 빼주고. 근데 그거는 옵션이에요. 그거는 국가에서 관여하지 않습니다. 정말 국민의 목숨에 해당되는 것만 건강검진에서 의무하는 거잖아요. 지금 사도 바울이 여기서 말하는 겉사람은 물론 심장이나 콩팥 이런 장기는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속사람은 인간의 마음이며 생각이며 감정입니다. 이런 속사람이 강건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면요, 원수 같은 사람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의 속사람이 건강하면요, 양보도 많이 해줄 수 있어요. 참아줄 수도 있습니다. 기다려줄 수도 있습니다. 일들이 좀 잘 풀리지 않아도 인내하며 그 일들이 하나님께서 성취할 때까지 기다리고 버틸 수 있는 능력. 여러분, 사실 그게 진짜 능력이잖아요. 속사람이 강건한 게 중요한 거예요. 겉사람이 감기를 걸리면 한두 주 고생합니다. 하지만 속사람이 감기 걸리면 이 마음의 감기를 뭐라 그럽니까? 우울증이라 그러잖아요. 우울증에 한번 걸리면은 한두 주가 문제가 아닙니다. 몇 년을 고생을 하는 거예요. 그만큼 속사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 가운데 일하셨으니 로마의 감옥을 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때 보이는 조건을 좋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또 에베소 교회가 로마의 핍박으로부터 비껴나게 해주십시오. 환경이 좀 잘 풀리게 해주십시오. 그 기도를 하지 않아요. 아마 시간이 많았으면 했을 겁니다. 근데 지면상 다 할 수는 없잖아요. 중요한 것만 하는 거예요. 속사람이 강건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상황과 환경이 어떠한 상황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속사람이 강건해진다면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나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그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궁금해지죠. 어떻게 하면 속사람이 강건해질 수 있을까? 17절 상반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실 때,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함께 있을 때 우리의 속사람이 강해지는 겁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동행함을 믿을 때 그 확신이 있으면요, 우리의 마음이 힘을 얻는 거예요. 그게 능력이잖아요. 여러분, 성도의 능력은요, 내가 힘이 세지는 것이 성도의 능력이 아니라 나는 약하지만 힘 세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과 동행함이 성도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주님이 너의 마음에 있다면, 주님이 너와 함께 동행한다면 너는 강건해질 수 있어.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보면 아람 군대가 엘리사가 머무는 도단성을 포위합니다. 엘리사의 사원이 일찍 일어나서 딱 보니까 지금 아람 군대가 다 포위를 하고 큰일 났어요. 그래서 이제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주인이시여, 우리 어떡합니까? 이제 큰일 났습니다. 우리는 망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엘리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하나님, 지금 저가 보지 못하는 것들을 좀 볼 수 있게 영안을 열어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니까 그 청년이 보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온 산에 가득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동행이 있으니까요, 마음이 강건해지는 거죠. 속 사람이 강건해지고 자신감도 생깁니다. 핵심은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데 우리의 마음과 핵심을 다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최근에 한 세미나를 다녀왔습니다. 작년에 로드맵 플러스 제가 세미나 했지 않습니까? 격주로 부산 수영로 가서 세미나를 들었습니다. 이제 다 수료를 했어요. 수료를 하고 한 달에 한 번씩 세미나를 있는데 이제 가든지 안 가든지 그건 자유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세미나 좋은 또 강사가 오신다 그래서 제가 좀 멀지만 세미나를 한번 갔습니다. 월요일 날. 유기성 목사님 오셨습니다. 여러분, 유기성 목사님 아세요? 너무 잘 아시네요. 선한 목자의 원로 목사님이잖아요. 이분이 이제 주장하는 게 뭐냐면 예수 동행 일기를 쓰자는 거예요. 제가 쭉 들어보니까 일기를 쓰자는 거예요. 근데 일기를 쓰는데, 예수 믿는 사람 일기 속에 뭐가 있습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동행한 스토리가 들어가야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의 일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타이틀을 붙이신 것이 예수 동행 일기예요. 하루 동안의 일기를 쭉 이제 일기식으로 적습니다. 근데 그 순간 사건 만남 속에서 주님이 나와 동행하셔서 어떻게 행하셨는가, 이제 그거를 매일 밤마다 일기식으로 적는 거예요. 복잡할 것도 없고 어려울 것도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 유기성 목사님이 은퇴를 하셨습니다. 원로 목사가 되셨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원래 목회 안타가 은퇴를 하면요 섭섭병에 걸린대요. 왜냐하면 자기가 이제 그동안 주도해서 모든 것을 하다가 이제 물러나게 되니까 뭐 조금만 신경 안 써주면은 막 서운하고 섭섭하고, 또 어떤 목사님들은, 친구 목사님들은 우울증에도 좀 걸리고, 왜냐하면 하는 일이 많이 있다가 일이 없어지니까 사람이 아, 내가 이제 쓸모가 없나 싶어서 우울하기도 하고 그런데요. 근데 이제 이 유기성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은 본인은 서운한 것도 없고 우울한 것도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이유가 기가 막힙니다. 뭐냐 하면요, 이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내 인생의 목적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지 내 인생의 목적이 목회였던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만약 인생의 목적이 목회였으면 목회가 끝나면 서운하고 섭섭하고 우울하고 자존감도 떨어지고 그러는데 내 인생의 목적은 한 번도 목회 잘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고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내 인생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비록 은퇴를 해서 내가 하는 일은 달라졌지만 인생의 목적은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서 강의 중에 좀 충격적인 얘기도 했습니다. 목회만 열심히 하는 것도 죄다. 이걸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해가 되더라고요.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인생의 최우선 목표가 아니라 이 목회라는 일 자체를 우상 삼아서 너무 열심히 해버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것 별개로 생각해서 그 일만 열심히 하면은 그게 우상이 되고, 조금 그게 아니면, 그게 잘 안 되면은 굉장히 사람이 초라해지게 느끼고, 조금 잘 되면 우쭐하고, 목회가 목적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목표가 돼야 됩니다 하면서 저희 후배들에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굉장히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올해 제자훈련생들하고 또 성장반 또 있습니다. 제가 예수 동행 일기를 과제로 냈을까요? 안 냈을까요? 100% 냈습니다. 제가 노트 다 한 권씩 다 사주고, 이제 우리가 다른 과제도 있지만 예수 동행 일기를 기록합시다. 예수 동행 일기 쓰는 것이 정말 제일 좋은 영적 습관이 될 겁니다 하면서 드렸습니다. 그 스토리를 쓰면요, 주님과 나의 스토리가 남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았던 기억이 많지만 추억이 없으면은 우리가 힘이 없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함에 추억이 있고 또 주님과 동행함에 은혜가 있으면 속 사람이 강건해지고, 속 사람이 강건해지면 로마의 감옥뿐 아니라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사도 바울처럼 로마 감옥까지는 아니더라도 비슷한 상황이 얼마나 많습니까? 답답하고 힘들고 뭔가 내 마음대로 잘 안 되는 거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주님과 함께 동행한 추억이 있다면 바로 그 모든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의 자리가 될 줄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걸 기도했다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함으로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의 기도가 참 깊죠.
두 번째, 에베소서 3장의 기도는요, 그리스도 사랑의 너비, 길이, 높이, 깊이를 깨닫기를 위한 기도였습니다. 2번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사랑의 너비, 길이, 높이, 깊이를 깨닫기를. 18절과 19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여기 보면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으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교리 설교의 결론은 뭐냐면 사랑입니다. 사랑이에요. 근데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 사랑이라고 하는데요, 공동번역에 보면 인간의 지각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너무 커서 인간이 잘 깨달을 수 없다는 거예요. 잘 지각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예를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모의 사랑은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부모의 사랑을 잘 깨닫지 못합니다. 자녀는 부모의 사랑을 잘 알지 못해요. 언젠가 좀 지각이 깨어지고 뭔가 조금 성장하면 알겠죠. 부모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언젠가는 성숙하면 조금 조금씩 알아가게 될 거예요. 마찬가지죠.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지금은 잘 모를지라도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주님의 사랑이 그냥 공허한 메아리가 아니라 3차원의 정육면체처럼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있는 구체적인 것으로 깨닫고 만들어가기를 기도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너비, 길이, 높이, 깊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잠깐씩 한번 살펴보면요, 주님의 사랑에는요 넓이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넓다라는 것은 주님의 사랑의 대상에는 제한이 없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넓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실 우리는 누구를 사랑합니까? 누구를 좋아하고? 우리하고 비슷한 사람을 좋아해요. 나하고 말도 통하고 성격도 좀 통하고 취미도 좀 비슷하고 나한테 좀 잘해주는 사람을 사랑합니다. 예쁜 사람, 잘생긴 사람을 사랑하고요. 또 밥도 좀 잘 사주는 사람, 기왕이면. 맨날 나한테 밥 얻어먹으면 이제 다음에 만나면 좀 부담스럽잖아요. 밥도 좀 잘 사주고. 그러니까 나하고 맞는 사람을 우리는 사랑해요.
외국에 나가 보면요, 특별히 이제 그런 해외 교회들도 보면, 제가 이제 미국 가서 이제 있으면서 느낀 건데요, 교회들이요 다 인종별로 다 되어 있습니다. 한인교회 가면 한국 사람들만 잔뜩 있어요. 백인교회 가면 백인들만 잔뜩 있습니다. 흑인교회 가면요 또 흑인들만 잔뜩 있어요. 히스패닉 교회 가면 히스패닉들만 잔뜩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가 좀 좁아요. 그게 기본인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한 것은요, 예수님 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넓은 줄 아느냐, 제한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땅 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려고 애를 썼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가 얼마나 넓은지를 알았기 때문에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기가 답답한 거예요. 안디옥에만 가도 또 그것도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로마로까지 가고 선교여행을 가고 나중에는 서바나 지역까지, 스페인까지 복음을 전하려고 그렇게 애를 썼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넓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그 주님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넓은지를 너희가 깨달았으면 좋겠다. 두 번째, 사랑의 길이도 있습니다. 길이라는 것은요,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인내하고 참아줄 수 있는가, 그 길이가 얼만큼 유지되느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오래 참아주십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 사랑은 오래 참고라고 이야기하죠. 사랑의 제일 특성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사랑의 길이가 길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사랑의 길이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짧을 수도 있잖아요. 좀 나한테 잘해주면 너무너무 좋은 사람 만남의 축복 얻었습니다. 근데 뭔가 조금만 안 맞으면 한두 달이 아니죠. 한두 주만 나하고 좀 뭔가 삐걱거리고 안 맞으면은, 아, 나 하나님 저분을 왜 나한테 붙여준지 모르겠습니다. 아, 우리 다락방에 저 사람, 또 우리 하여튼 이제 우리의 사랑의 길이는 너무너무 짧은 거예요. 고린도전서의 사랑은 오래 참고해서 여기에 영어 번역이 어떻게 되냐면요, Love never gives up. 사랑은 어떤 속성입니까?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길이는 무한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본받기를 원하는데요, 포기하지 않는 사랑을 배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의 사랑, 성도의 사랑은요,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요, 포기하지 않고 있으면요, 그 사랑에 반드시 열매가 맺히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자꾸 일찍 포기를 해요. 그리스도의 사랑의 길이가 얼마나 긴지 그것을 너희가 깨닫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이 그 기도를 하고 있고요. 또 그리스도의 사랑에는 높이가 있습니다. 수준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사랑은 굉장히 수준이 낮습니다. 천박한 사랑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사랑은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만들어주는 사랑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수준이며 높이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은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를 당하면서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어떤 기도합니까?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시옵소서. 수준이 높잖아요. 그리스도의 사랑의 수준이 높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기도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일희일비하면서 give and take를 가지고 그 사람을 사랑했다 말았다, 그리고 그 사람을 내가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지 말고 정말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끝까지 참아주셨던 그 수준 높은 사랑으로 너희들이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한다. 지금 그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사랑의 깊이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깊이 깊이 내려갑니다. 깊은 영혼의 상처를 치료하십니다. 완전히 치료하세요. 저도 이제 이 말씀을 좀 준비하면서 저도 제 자신도 좀 생각이 났습니다. 저도 주님의 사랑의 깊이를 깨달았던 적이 있어요. 저도 이제 뭐 청년의 시절 때 신대원 들어가기 전에 뭐 보통 지방대에서 저도 그냥 졸업을 했고, 야, 이게 내가 앞으로 뭐 먹고 살아야 되나, 이제 그런 고민이 많던 정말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열등감도 있고, 또 아버지 뭐 목회하신다고 하면서 집도 가난하고, 또 얼굴은 좀 잘생긴 것 같은데 머리숱은 좀 적고, 뭐 열등감도 뭐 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예수님을 만나니까요, 너는 내 아들이라 그러시는데 마음속의 열등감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거예요. 흔적도 없이. 그 이후로는요, 그 어떠한 것에서부터 눌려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고 말했는데 세상 그 누구가 나한테 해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나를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존귀하신 하나님의 자녀인데요. 그리스도의 사랑은 여러분 깊습니다. 저는 우리 청년들 또 청소년들이 또 우리 성도님들이 이 예수님의 사랑의 깊이를 좀 많이 누렸으면 좋겠어요. 이 복음의 깊이, 이 사랑의 깊이를 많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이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다음과 같이 정리해서 잘 요약을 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의 사랑은, 안 나옵니까? 예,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온 인류를 다 품을 수 있을 만큼 넓고 영원히 지속될 만큼 길며 가장 밑바닥에 있는 죄인에게 도달할 만큼 깊으며 성도를 높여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게 할 만큼 높다. 굉장히 잘 정리했죠. 온 인류를 다 품을 수 있을 만큼 넓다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히 지속될 만큼 길다라고 해갖고 가장 밑바닥에, 인간 중에서 가장 밑바닥에 있는 죄인에게 도달할 만큼 깊으며 성도를 높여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게 할 만큼 높다. 여러분, 이 사랑을 우리가 깨달으며 이 사랑 가운데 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의 교리의 마지막 강해는 이 사랑을 깊이 알아야 된다. 아무리 머릿속에 우리가 알고 외우면 뭐 하겠습니까? 이 사랑의 깊이가 우리 삶 속에서 느껴지고 보여지고 채워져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무장하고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교양이나 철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교리 강해 마지막에 모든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무릎을 꿇고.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어떤 분입니까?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아버지 하나님. 어찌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밤 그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능력을 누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구체적인 것들을 깨달아 알며 우리 삶 속에 경험할 수 있는 첫 출발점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